오월 이십일 베트남 부동산 협회는 하노이 브이오브이 원 라디오와 양해각서를 체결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양측은 베트남 부동산의 건강하고 투명한 발전을 위해 부동산 시장 광고와 마케팅 분야에서의 협력을 강화하기로 협의하였습니다. 이번 협약식에서 양측은 부동산 협회에서 제공하는 새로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라디오를 통해 전달하기로 하였으며, 이 밖에 부동산 시장 관련 뉴스와 이슈 등을 위한 별도의 코너를 개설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브이오브이 원 측은 기사 편집 및 수정을 위한 기자와 편집 담당자를 별도로 배치하기로 하였으며, 이와 동시에 양측은 새로운 뉴스 및 협력사항들에 대해 논의를 위한 정기적 미팅을 갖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양해각서를 통한 양측의 상호 협력적 우호관계 실현은 국가 경제 발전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